박수 쳐야죠.
나 우리 저 이것만 친 거야.
학생 일 읽어보세요.
기존의 판이 깨지는 에이아이의 시대.
자, 제가 지난 시간에 이천이십이 년까지 현재까지 얘기했죠.
네.
현재 성공의 공식이 뭐라고 그랬죠?
투자.
그래서 돈 많이 벌고, 그쵸? 어. 투자해서 돈 많이 버는 게 성공한 시대가 됐어요. 그러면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그렇게 될까요?
그러지 않을까요?
음, 그렇죠. 아마도 그게 유지가 될 겁니다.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여러분이 어른이 되는 이천사십 년에 칩시다. 여러분이 한 삼십 살 정도 되나? 이십 년 되면은 어, 삼십, 삼십 대죠. 한창 사회생활 열심히 할 삼십 대. 여러분이 삼십 대가 됐을 때 세상이 어떻게 변할 것 같아요?
도, 로봇이 많이 공급될 것 같아요.
그렇죠. 로봇이 일을 많이 하겠죠. 치킨집 가면 로봇이 치킨 튀기고, 드론이 와서 피자 배달해주고, 택시가 무인 자동차 가고, 드론 타고 택시 타고 댕기고, 그렇게 하겠죠.
재밌겠다. 네.
예. 그러면 여러분 그런 시대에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로봇 만드는 일.
음,
로봇도 로봇이 만듭니다.
아이디어.
아이디어로 뭐 하려고?
로봇 아이디어.
로봇 아이디어? 음, 과학자가 되겠다는 얘기네. 로봇 아이디어는 과학자. 그래요. 또
로봇이 못하는 약간 예술이라든가 그런 거 창의력.
예술? 그렇죠. 예. 로봇도 할 수 있어요. 에이아이도 예술합니다. 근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그때까지는 해도 내가 사람이 하는 예술이 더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물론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현재 돈 투자 맞아요. 그때도 성공하시, 성공한 사람이 될 겁니다. 근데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요즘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자는 몇 억 있어요, 부자예요?
백억.
백억. 학생 일은요?
저도 별거.
백억 정도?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한 삼십억만 있어도 부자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생각해보면 삼십억만 있어 치면은 그냥 뭐 십억짜리 집 산다고 칩시다. 이십억 남잖아요. 그쵸? 이십억? 이십억 남죠. 그럼 이걸로 은행이나 주식이나 좀 안전하고 놓으면 오 퍼센트 이자가 나오거든요, 일 년에. 이십억에 오 퍼센트면 일억이에요. 일 년에 일억을 나온다고, 일억이. 물론 여기서 세금도 떼고 뭐 하겠죠. 그래도 한 칠, 팔천 나와요. 솔직히 일 년에 칠, 팔천만 원 그냥 가만히 있어 들어오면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네.
그게 부자라고 생각해요, 저는. 크게 욕심 안 부리고 뭐 큰 좋은 차 안 끌더라도 내가 그 일을 열심히, 그러니까 적당히 놀면서도 일 년에 칠, 팔만, 칠천, 팔천이면 한 달에 한 육백만 원씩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러면 괜찮지 않겠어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보세요. 내가 삼십억이 부자 생각하고 살고 있었어. 이천사십 년이 됐거든요. 그러면 내가 집값이 만약에 십억인데 좀 올라서 이십억이 됐다 쳐. 이십 년 뒤에. 근데 이 돈은 이십억이란 돈은 계속 내가 썼잖아. 이자 받아서. 이십억 더하기 이십억은 사십억입니다. 이십 년 뒤에. 그쵸? 이십 년 뒤에 저는 사십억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십 년 뒤에 부자가 사십 년 갖고, 사십억을 갖고 있으면 부자일까요? 생각해보세요. 아니죠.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뒤처진다는 거예요. 기존에 내가 지금 부자는 맞는데 그 상태로 이십 년 살면은 그때 이십 년 뒤에 내가 부자가 아니란 얘기예요. 응. 뒤처진다고. 응. 자, 기존의 판이 깨지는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존의, 기존의 판, 삼십억 갖고 있으면 부자인 판이었었는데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은 이 판이 깨진다고요.
에이아이 시대가 오지 않더라도 이 판은 깨집니다. 그 주제는 에이아이 시대이기 때문에 그 설명 드릴게요. 어차피 시간이 지나 인플레이션 오기 때문에 그 판이 깨지는 거 설명드렸고, 에이아이가 오면요, 인류 역사상 거의 산업혁명. 산업혁명이 뭐예요? 옛날에 사람이 하거나 말이 하던 일을 증기기관이나 기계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예를 들어 보면은 어, 말을, 그 택시 같은 거죠. 말을 되게 잘 많이 갖고 있고 말로 사람들을 운송해주는 일을 하는 부자가 있었다고 칩시다. 그쵸? 있었겠죠, 당연히. 말로 딱딱 하면서 택시처럼. 근데 차, 자동차, 기차가 나왔어, 기차가. 이 사람은 처음에 기차를 무시했죠. 야, 저거 비싸기만 하고 사고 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느리고 그리고 뭐 하루에 한두 번밖에 안 오는데, 야, 기차가 우리 같이 말한테 게임이 되겠어? 무시한다고 처음에는. 새로운 기술이 나타났을 때 무시한다고요. 그러다가 기차가 차근차근 정부가 투자하고 어떤 이유에 있어서 계속 발전이 되면서 하루에 한 번 오던 게 한 시간에 한 번씩 오고 요금도 싸지고 노선도 다양해져서 전국 어디든 갈 수 있어. 혼자 긴장하는 거죠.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 계속 우리 손님이 좀 뺏기는 것 같은데 그래서 방법이 없어. 기존의 공식을 계속 갖고 있으니까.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니까 기차가 십 분마다 오고 가격을 엄청 싸주고 전 세계까지 갈 수 있어. 그러면은 망하죠. 이 사람은 왜 망하는 거예요? 기존의 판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끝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됐을 것 같아요? 여러분 볼 때. 여러분 이 사람이라면. 학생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말 갖고 있는 택시하는 섹시한 사람인데.
기차 수리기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요? 학생 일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요?
<clears throat> 네. 아니, 모르, 모른다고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잘 모르, 잘 모르겠다고.
몰라요.
음. 지금도 똑같은 일이 많거든요. 전기 자동차 테슬라가 지금 한국에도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테슬라. 우리 밑에 주차장에도 있잖아요. T라고 돼 있는 거. 전기 자동차예요. 그걸 기름 안 먹어요. 전기로 갑니다. 그럼 기름차를 만든 현대자동차는 어떻게 해야 돼요? 똑같은 거거든요. 이렇게. 자, 전기차를 만들던가 아니면은 저라면은 현대차에 갖고 있는 돈으로 테슬라 주식을 사버리는 거예요. 어차피 얘가 잘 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얘한테 투자하는 겁니다. 네. 내 사업을 좀 정리해서 팔아버리면서. 어, 똑같아요. 이 말 갖고 있는 사람은 말을 계속 파는 거야. 그리고 이 기차 주식을 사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내 사업은 망해도 투자한 게 있기 때문에 얘네가 잘 되니까 나는 이건 망해도 이거 산다 이거죠. 그럼 난 먹고 산다 이거죠. 이해됐어요? 학생 일 이해됐어요?
네.
예, 그게 현명한 사람입니다. 물론 다른 방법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어요. 이 방법, 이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에이아이가 와서 내 일자리를 뺏겨요. 그리고 홈플러스나 마트에서 내가 캐셔 물건 이렇게 찍, 찍어주면 바코드 찍어주고 계산해주는 아주머니 있죠?
응.
응? 그 사람들 얘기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 이런 거 다 에이아이 갈 텐데 내 일자리 어떻게 해요? 그렇게 얘기하겠죠. 난 일자리 잃을 것 같아요. 택시 운전사, 무인 자동차가 나오면은 내가 택시를 할 필요 없으니까 내 직업을 잃을 것 같아요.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이 사람들 어떻게 해야 돼요? 에이아이 시대가 오기 전에.
그 주식을.
주식을 사요.
그렇죠. 에이아이 시대에 주식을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 내 일자리가 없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 다른 직업을 구-, 구할 수 있는 능력을 필요하게 노력하는 건 맞죠. 근데 이것도 맞아. 근데 이게 커질 게 뻔히 보이면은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투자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내가 없어, 내 직업 없어져도 내가 투자했기 때문에 같이 올라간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네.
그런 식으로 유연한 사고방식 가지라고. 맨날 에이아이 욕하고 에이아이 반대, 결사 반대 막 투쟁하고 에어 우리 다 죽는다, 택시 운전사 어떡하냐 막 뭐 그 뭐지 데모하고. 물론 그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유연하게 생각하면 그게 투자하는 게 맞다 이거죠. 자, 지금 산업혁명이 이백 년 전에 산업혁명이 온 것만큼의 강력한 변화가 이백 년 만에 오고 있어요. 그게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그게 여러분 오는 그 시대에 지금 여러분 살고 있는 겁니다. 잘 생각하고 잘 공부해서 준비하세요. 알겠습니까?
음.
네.
수고 마칠게요.